황 과장님? 아니, 갑자기 무슨 일이야? 네, 최 대리님.
황 과장님 소식 들었죠?
네, 방금 문자로 연락받았습니다.
우리 팀은 이따가 바로 조문을 가야 할 것 같으니까 준비하시고요.
네.
황 과장님 내일 오전에 교육업체랑 약속 잡혀 있을 거예요. 그 일정 좀 빨리 취소하세요.
네. 교육업체 이름이나 연락처는 내부 인트라넷 일정관리 페이지에 자세히 올려져 있겠지? 내일 황 과장님 일정 이거구나. 두 시 피 교육업체 방문 미팅. 담당자 안현 과장. 공유 연락처에서 피 교육업체 안현 과장님으로 검색하면 연락처가 있겠지? 아, 없으면 대표 전화로 전화해서 연결시켜달라고 해야 되나? 어, 있다. 네. 오늘 오전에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아, 아닙니다. 조문은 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저희 회사 규정상 협력업체에 경조사를 알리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부득이하게 내일 미팅은 취소되었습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당연하죠. 그런데 교육이 이달 말에는 시작해야 해서 추가 미팅 빨리 잡기는 해야 할 텐데 말이죠.
아, 네.
교육 자료를 공유해 주기로 한 회의라서 의사결정 필요한 문제는 아니니까 황 과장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가능한 다음 주 초에 미팅을 하셔야 교육 일정에 차질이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내부에서 의논하고 언제 미팅이 최대한 빨리 가능할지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
미팅은 취소했어요?
아, 네. 취소했는데요. 다음 주 초에는 미팅이야 교육 일정에 차질이 없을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지 의논해서 알려드리기로 했습니다.
음, 그래요.
황 과장님께서 교육 자료를 공유해 주시기로 하셨던 미팅이라 자료만 받으면 되니까 굳이 황 과장님께서 안 계셔도 될 것 같다고, 가능한 한 빨리 미팅을 잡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하셨습니다.
아, 그 자료 뭔지 알아요. 그럼 다음 주에 제가 봐도 되겠네요. 어, 제가 연락해서 다음 주에 약속 잡을게요.
아, 그리고 우리 팀원들한테 문자, 단체 문자 좀 넣어줘요. 그 황 과장님 조문 가능한 한 뭐 빨리 갈 수 있는 사람들은 먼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섯 시에 일 층 로비에서 만나서 다 같이 가는 걸로 그렇게 좀 알려줘요.
네. 아, 문자를 어떻게 보내지? 부고인데 너무 용건만 간단하게 보내기도 그렇고, 그렇다고 너무 주절주절 하다가 예의에 어긋나는 것도 큰일이고, 하, 뭐라고 해야 되나. 아참, 아침에 받은 부고 알림 문자 서비스를 보면 되겠다. 황길동 과장님의 아버님께서 오늘 오전에 별세하셨습니다. 팀에서 가능하신 분은 다섯 시에 일 층 로비에서 모여 먼저 출발할 예정입니다. 영안실 A 장례식장, 발인 오 일 월요일 아침.
일찍 나와 있었네요.
아, 네.
근데 넥타이, 검은색 넥타이 없어요?
아, 검은색 넥타이.
저 길 건너 상가에 팔거든요? 빨리 가서 사오세요.
아, 네. 아, 그 혹시 검은색 넥타이만 있으면 될까요? 양말이나 혹시 뭐 다른 건?
뭐 와이셔츠가 흰색이니까 그냥 타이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빨리 빨리 빨리.
아, 아, 네네. 아, 검은 넥타이 하나는 회사에 두고 다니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네요.
그죠. 조문은 해봤어요?
아니, 상사분 조문은 처음입니다.
부의금 봉투는 준비하셨고?
아, 여기요.
그 부의금 봉투에 앞면에는 부의라고 쓰시고 뒷면에는 본인 이름 쓰시고 금액은 삼만 원, 오만 원, 칠만 원 이렇게 홀수로 내셔야 돼요.
네. 아, 그럼 십만 원은 안 되겠네요?
아, 그거는 삼과 칠이 합쳐져서 된다고 하네요. 뭐 십만 원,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렇게.
아, 아, 처음 알았습니다.
그냥 막내니까 눈치껏 따라 하시면 돼요. 헌화 안 해봤죠? 헌화는 두 손으로 이렇게 왼손으로 받쳐서, 분향은 두세 개 정도를 불을 붙인 다음에 꽂으면 되는데 절대로 입으로 불어서 끄면 안 돼요.
아, 네. 근데 과장님께 뭐라고 위로의 말을 전해야 할까요?
음, 보통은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삼가 조의를 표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 되는데 굳이 할 말 없는데 억지로 말하려다가 신뢰를 범하는 경우가 종종 있더라고요. 그럴 때는 뭐 그냥 선배님들 뒤에서 조용히 따라 하시면 되고요. 필요한 경우에는 선배님들이 알아서 알려줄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아, 네.
어, 저기 오네. 가시죠.
네.